일본에서 츠타야 매장을 운영하는 컬처 컨비니언스 클럽 주식회사의 사장 겸 최고 경영자인 마스다 무네아키는 자신의 저서 지적자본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디자인이 중요하다. 디자인은 가시화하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즉 머릿속에 존재하는 이념이나 생각의 형태를 부여하여 고객 앞에 제안하는 작업이 디자인이다. 디자인은 결국 제안과 같은 말이다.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상품은 용도만 충족하면 되었다. 즉 기능만 충족하면 상품으로서 성립될 수 있었다. 그 뒤를 이은 세컨 스테이지에서도 선택을 하는 사람은 고객 자신이니까 디자인은 부가가치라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생활하는 장소는 서드 스테이지, 제안 능력이 있어야 하는 시대다. 제안은 가시화될 때 비로소 의미를 가진다. 디자인, 그러니까 제안을 가시화하는 능력이 없다면 또 디자이너가 되지 못하면 고객 가치를 높이기는 어렵다. 우수한 디자인은 라이프 스타일에 관한 제안을 내포하고 표현까지 되어 있는 것이다. 라이프 스타일에 관한 제안이야말로 기획회사가 완수해야 할 역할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기업은 디자이너 집단이 되어야 한다. 안녕하세요. 일곱 번째 문화심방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프로심방러 김디입니다. 네, 오늘은 예전과는 다르게 첫 인사를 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서 읽어드린 마스다 무네아키의 이야기는 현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천과 교회의 중요한 도전과 인사이트를 던져준다고 생각합니다. 문화는 의식주를 포함한 삶의 전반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는 우리의 생활 방식, 즉 라이프 스타일로 드러납니다. 결국 크리스천인 우리가 진리라 믿고 있는 그 기준, 그 기준에 맞춰 살아간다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말일 것 같은데요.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으로, 즉 라이프 스타일로 드러난다는 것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은 무엇을 반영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우리가 선택하는 기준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마스다 무네아키는 앞으로의 기업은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해야 하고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이 디자인적 마인드와 사고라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의 언어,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쓰는 그런 언어로 바꿔 말한다면 크리스천이 크리스천으로서 크리스천답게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가치 있다고 여기고 그리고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제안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고 중심 가치이기 때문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로 살아가야 하고 세상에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것이 바로 기독교 문화라 불리는 것의 가시화된 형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크리스천은, 한국교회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세상에 제안하고 있을까요? 아니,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고수하고 살고 있을까요? 저는 이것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원하는 마음으로 문화심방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지금 시대의 크리스찬들에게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제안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방송이지만 조금 더 목적과 방향에 맞게 나아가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마지막으로 시즌 1을 마무리하고 개편에 들어갈까 합니다. 7회 만에 개편이라 조금 <laughs> 당황스러우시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고 몇몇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그러면서 배운 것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이것들을 바탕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 재정비가 필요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리 오랜 시간 여러분들이 기다리지 않도록, 그런데 기다리시는 거 맞죠? 기다려야 되는데 말이죠. 막 듣고 싶어져야 되는데 말이죠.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빠른 시간 내에 다시 재정비해서 그리고 개편을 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그 시간을 기다려주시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빠른 시간 안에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그리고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 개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이 아름다운 4월입니다. 4월은 제게 참 특별한 달인데요. 기쁨과 아픔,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달이라고나 할까요? 그렇기에 4월은 제게 더욱 잊지 말아야 하는 달이 되었습니다. 다름 아닌 4월 26일은 제가 마커스라는 단체를 설립한 날입니다. 그래서 4월은 늘 제게 기쁨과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달이었습니다. 그런데 4월 16일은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날입니다. 그래서 또한 4월은 제게 아픔과 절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달입니다. 10일이라는 간격을 두고 4월은 제게 여러 가지 감정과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즌1의 마지막 방송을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짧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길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하지만 우리는 4월 16일을 결코 잊을 수도 없고 잊어서는 안 되는 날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요. 이제 제게는 4월 26일보다 4월 16일이 더 의미가 있는 날이 되었습니다.
마커스는 2014년 4월 26일이 있는 주간에 설립 11주년을 맞아 특별한 행사를 기획하고 있었습니다. 문화사역단체로서 본격적인 행보의 시작을 알리는 행사였죠. 당연히 저희는 이 행사를 엄청나게 기도하면서 많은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안에서는 이제 2기 사역의 시작이라고 불리웠죠. 그런데 그 행사를 얼마 앞두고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고 당연히 저희는 그 행사를 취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랜 시간 자괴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그해 7월 6일 저는 마커스의 모든 사역에서 사임하고 물러나게 됩니다. 그 당시 제 상황과 마음에 대해서는 이 시간에 제가 사임하면서 페이스북에 올렸던 글로 대신할까 합니다. 왠지 이 마음을 다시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사임한 후 1년 뒤에 저는 나의 미래 공작소를 다시 설립하고 새롭게 지금까지 사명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사임의 글을 읽어드린 뒤에는 노래 한 곡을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세월호를 겪으면서 가지고 있던 마음과 생각들을 나누고 싶어서 제가 가사를 썼고 후배인 남경식 군이 곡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노래는요, 마커스에서 함께 사역했던 동생인 김경현 군이 불렀는데요. 제목은 흐르네입니다. 이 노래는 일반 버전과 예배곡 버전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시간엔 일반 버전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사임의 글을 읽어드린 후에 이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결정된 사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마커스의 모든 사역에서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은퇴라고 해야 하나요? 40대의 은퇴라니 참 어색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물러나야 할 때에 물러나고 내려놓아야 할 때에 내려놓는 것이 그것이 맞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이가 이것을 결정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이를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요. 제가 마커스에서의 권한과 자리를 내려놓고 물러나는 중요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지만요. 그중 중요한 하나만 이곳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역자이자 한 단체의 최종 책임자라는 직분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가르치고 또 그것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 방향을 제시하며 사역의 형태와 내용을 만들어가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권한과 더불어 권력 또한 주어진 것이겠지요. 나쁜 의미의 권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말로 가르치고 있는 것들을 더 이상 현실에서 구현해내지 못한다면, 머릿속으로만 알고 말로 가르치는 것에 그친다면 권한을 내려놓아야겠지요. 자리에서 물러나야겠지요.
지금까지 제가 가르치고 보여주며 만들어간 최선의 모습과 사역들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후배들과 다음 세대들이 배운 것이 있다면 이제 그들이 제가 구현해내지 못한 하나님의 뜻과 일들을 이 세상에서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것이기에 제가 쥐고 있는 이 바통을 언제 넘겨줄까 기도하며 고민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어났던 세월호 참사를 겪으며 저는 수없이 많은 날들을 자괴감과 힘든 고민 속에 보냈답니다. 하지만 이제는 평안함 속에 기도하면서 지금이 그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작은 저이고 어찌 보면 별것 아닌 존재이지만 이 사회를 주님의 뜻대로 회복시켜야 하는 사역자로서 또한 그것을 이루어야 하는 단체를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사역해왔으나 여전히 아무 변화도 없는, 적어도 한국교회 안에서라도 말입니다. 이러한 부조리한 사회와 체제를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주었고 그 대가와 희생을 어린 학생들에게 준 것에 대해 책임을 지려 합니다. 예전에 희생자 합동분향소에서 사진 속의 그들을 보았을 때입니다. 특히 피기도 전에 가버린 사진 속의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마음에 담으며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용기를 달라고 말입니다. 여지껏 말만 하고 제대로 해낸 것이 없는 나였지만 이제는 스스로 내 자리에서 정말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하자고 다짐하고 기도해왔습니다. 어른으로서, 기성세대 사역자로서 너무도 미비한 자리일 수 있지만 저는 이 참사의 책임을 지고 제가 사역하는 마커스에서 사임을 합니다. 저는 물러나지만 앞으로 저를 제외한 마커스의 가족들이 여전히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가리라 믿습니다. 더불어 사역자라는 직분으로 한국교회 안에서 섬겨오던 일들도 이제는 내려놓으려 합니다. 참으로 많은 감정이 지금 제 안에 교차합니다. 이제 한국교회 안에서 사역자라는 직분은 내려놓으려 하지만 그 정체성은 버릴 수 없기에 앞으로 다른 모양과 모습으로 주어질 새로운 삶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깊은 고민과 기도를 하며 나아가려 합니다. 많은 격려와 중보를 부탁드립니다. 한국교회 안에서의 일들은 지양하려 하지만 흔히 말하는 세상 속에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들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제 여러분들과 더욱 가까운 곳에서 함께 작은 일들이라도 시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감과 불안함이 동시에 제 안에 존재합니다.
제 글들을 보시며 여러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나무라거나 부정적인 댓글은 적어도 이 글에서는 사양하고 싶습니다. 격려의 글만을 부탁드린다면 너무 이기적인 걸까요? 마무리를 지어보려 합니다. 어느 누가 미련이 남지 않을까요? 한창 일을 해나갈 40대에, 그리고 흔히 말들을 하는 영향력이 있다는 단체의 최조 결정권자라는 그 리더라는 자리를 말입니다. 나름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또다시 막연하고 불안한 삶을 누가 시작하고 싶을까요? 내년에는 큰 아이도 중학생이 되는데 말입니다. 1996년, 1999년, 2002년, 그리고 2014년인 지금 저는 또다시 믿음의 모험을 시작합니다. 앞만 보고 가야 하는데 자꾸 뒤를 돌아보고 싶습니다. 전에 함께 여행하며 찍어준 구승혜 작가의 사진이 지금의 제 마음을 잘 나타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함께 공유합니다. 12년간 마커스의 설립자로, 대표로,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귀한 섬김을 감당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도 부족한 저를 믿고 따라와준 마커스의 가족들에게 참으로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마커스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저를 불러주셨고 동일한 이름을 가진 가족들을 같은 길 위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함께 울고 웃으며 지금까지 왔던 시간들이 떠오르네요. 그 시간들을 추억하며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뿐입니다. 그동안 행복했습니다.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부족하고 무익한 종 김준영 올림.
눈물이 흐르네. 세상을 다 적시네. 기억에서 잊을 수 없는 그 아픔이 저며오네. 눈물이 마르네. 세상이 다 기억에서 잊혀만 지내. 나 무엇을 해야 하나. 그래 이제 나 노래해. 그 마음에 핀 사랑 시들어 다 갈라진 그 틈으로 다시 비가 내려 흐르길. 그래 이제 나 노래해. 그 마음에 핀 사랑 적시여 그 생명의 사랑 안에 이제 아픔 실려 저 멀리 흐르네. 눈물이 마르네. 세상이 다 마르네. 기억에서 잊혀만 지내. 나 무엇을 해야 하나. 그래 이제 나 노래해. 그 마음에 핀 사랑 시들어 다 갈라진 그 틈으로 다시 비가 내려 흐르길. 그래 이제 나 노래해. 그 마음에 핀 사랑 적시어 그 생명의 사랑 안에 이제 아픔 실려 저 멀리 흐르네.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세월호 참사와 관련된 분들께 위로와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후배들과 다음 세대들인 청년과 청소년들에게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힘들고 어렵지만 이런 세상을 만들고 물려준 것도 어른들이지만 결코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전히 여러분들을 돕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주고자 애쓰는 어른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이런 길을 함께 갈 어른들의 동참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마음으로 제가 가사를 쓴 노래 하나를 들려드리면서 시즌1 방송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목은 너에게 들려주고픈 이야기인데요. 작곡은 예악당 제자인 윤성우 군이 해줬고 노래는 역시 김경현이 불렀습니다. 그럼 문화심방 시즌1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즌2로 돌아올 때까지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길 프로심방로인 김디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청취자분들께 감사드리고 문화심방을 함께 만들어간 국민작가님, 오늘 작가님, 아마추어 심방로 박디님, 고막 작가님, 브릿지 임팩트의 김석호 팀장님에게 감사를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함이 기쁨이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릴 때 넌 많은 꿈도 있었지. 하고 싶은 일들도 되고 싶은 것도 현실이란 길을 걷다가 보니 세상을 알고 고개만 숙여져. 이젠 무엇을 하고 뭐가 될지 어두운 현실들이 두려운 거니. 지금 내가 하는 일들과 가진 것이 부족해도 너는 내게 그 자체로 기쁨이니까. 잊지만 내가 흘린 눈물은 하늘의 별이 되고 아름다운 이 땅에 열매가 될 거야. 더 이상 혼자가 아냐. 이제 우리는 함께야. 너는 내게 온 선물, 소중한 내일이야. 이젠 무엇을 하고 뭐가 될지 어두운 현실들이 두려운 거니. 지금 내가 하는 일들과 가진 것이 부족해도 너는 내게 그 자체로 기쁨이니까. 잊지만 내가 흘린 눈물은 하늘의 별이 되고 아름다운 이 땅에 열매가 될 거야. 더 이상 혼자가 아냐. 이제 우리는 함께야. 너는 내게 온 선물, 소중한 내일. 내게 온 선물, 소중한 내일.